최근 틱톡에 업로드된 한 영상에서 토론토의 한 유학생이 다리 밑에서 노숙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해당 영상은 빠르게 공유 및 확산되어 현재 오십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댓글을 통해 격려의 글을 남기기도 하였으며 그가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나서는 이들도 있었습니다. 해당 동영상이 게시된 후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 학생의 월세를 지원하고 휴대전화기를 제공하기도 했으며 심지어 자신의 집에 초대해 그 학생이 머무를 장소를 제공하겠다는 제의를 하기도 했습니다. 이를 접해들은 누리꾼들은 흉흉한 뉴스가 난무한 요즘 가슴 따뜻해지는 소식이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